어, 저는 이번 주 금요일부터 사도신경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사도신경을 생각하면은 어떤 생각이 먼저 떠오르십니까? 사도신경을 생각하면 어떤 이미지가 생각이 나십니까? 어떤 분들은 사도신경 생각하면 좀 딱딱하다, 또 어떤 분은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뭔가 좀 경건해지는 것 같다, 이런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또 어떤 분들은 아, 사도신경을 외우긴 외우지만 그 뜻의 의미는 정확히 잘 모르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떤 분은 솔직히 아직도 사도신경을 잘 외우지 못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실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 주일 예배 때마다 이 사도신경을 다 함께 일어나서 한 목소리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아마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 돼서부터 죽기까지 아마 수천 번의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이 바로 이 사도신경입니다. 그만큼 우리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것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사도신경에 대해서 우리가 별로 아는 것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이 사도신경이 어떻게 기원이 됐고 누가 만들었으며 어떻게 사용되는지 물어본다면 여러분들은 어떤 대답을 하실 수 있으십니까? 또 이 사도신경이 구약에 나와 있습니까? 신약에 나와 있습니까? 정답은 구약도 신약도 아닙니다. <laughs> 그만큼 우리가 이 사도신경에 대해서 아는 것이 없습니다. 이 주기도문과 십계명은 성경에 정확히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도신경은 성경 어디에도 그 정확한 본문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일 예배 때 우리가 설교 말씀을 듣고 많은 가르침과 적용을 받는데 주일 예배 때 정확한 성경 본문이 없다 보니까 다루기가 어려운 것도 사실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매 주일 사도신경을 외워야 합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에 대해 별로 아는 것이 없지만 이 교회의 예배 형식에 따라서 다 같이 일어서서 믿음의 고백을 합니다. 의미도 모른 채 어쩌면 앵무새처럼 그저 남들이 하는 것을 따라하는 것이 바로 이 사도신경의 현 주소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이 금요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이 사도신경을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길 원합니다. 사도신경의 그 의미가 무엇인지, 그 담겨있는 정확한 뜻이 무엇인지를 한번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정말 우리 가슴 가운데 가슴 절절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도신경을 우리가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기독교 신앙생활에 삼 대 보물이 있습니다. 이 기독교 신앙생활의 삼 대 보물이 무엇이 있을까요? 이 첫 번째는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겠습니까?
주기도문, 네, 십계명, 그 다음에 주기도문. 이것이 바로 기독교 신앙생활의 삼 대 보물입니다. 이 삼 대 보물을 통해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무엇을 믿으며 또 무엇을 어떻게 행동을 해야 하며 또 어떤 비전을 가져야 하는지를 우리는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신경을 통해서 우리는 신앙의 핵심을 배우게 되고, 십계명을 통해서 윤리의 핵심, 그 다음에 주기도문을 통하여 비전의 핵심을 우리가 배웁니다. 그럼으로써 성도로서 가장 먼저 배워야 하는 것이 바로 사도신경, 십계명, 주기도문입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평생토록 반복하며 배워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배운 이 보물들을 다음 세대까지 잘 전수해야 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그 종교개혁가인 루터와 칼빈, 칼빈은 이 종교개혁자들은 교인을 훈련시킬 때 가장 중요시하게 여긴 것이 바로 사도신경과 십계명과 주기도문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루터의 대요리 문답과 칼빈의 기독교 강요, 그리고 하이델베르크의 요리 문답, 이거 모든 것이 사도신경과 십계명, 주기도문을 중심으로 기록한 것입니다. 또 웨스트민스터 대소요리 문답도 결국 사도신경의 확장된 교리 내용과 십계명과 주기도문의 내용을 다룬 것입니다. 그래서 지난 교회는 이천 년 동안 사도신경, 십계명, 주기도문을 기독교에 입문한 사람들에게 정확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기독교인들의 자녀들에게도 이 신앙의 유산을 계속해서 전수하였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우리 아이들은 어떤지. 보니까 주기도문은 잘 외워요. 그리고 십계명도 예, 그래도 어느 정도 잘 외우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도신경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정확하게 외우질 못해요. 아마 교회에서 아마 잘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지 하지만 우리가 어쨌든 이번 이 사도신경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이 사도신경을 제대로 알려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 기독교의 삼 대 신앙이 우리 한국교회 전통에도 잘 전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찬송가 맨 앞과 뒷면에 무엇이 있는지 혹시 아십니까? 한번 찬송가가 있다면 지금 앞면과 뒷면을 한번 펴보십시오. 찬송가 맨 앞면에 무엇이 있으면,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주기도문과 사도신경이 있습니다. 그리고 맨 뒷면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예, 바로 십계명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하고 주기도문을 찬송으로 부르며 예배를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처럼 이 기독교 신앙의 삼 대 보물, 사도신경, 십계명, 주기도문, 이것에 대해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작년에 금요예배 시간에 십계명을 다뤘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토요일부터는 산상수훈의 주기도문의 말씀을 시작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올해는 사도신경으로 여러분과 은혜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기독교로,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기독교 핵심, 핵심을 우리가 다루다, 다루는 이 시간을 통하여서 저 개인적으로도 많은 기대와 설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나눈 은혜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의 기본을 다지고 다시 한번 신앙을 견고히 세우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이 사도신경은 어떻게 이루어졌고 어떤 방식으로 사용되었을까요? 과연 사도신경은 어떻게 태어난 것입니까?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사도신경의 원래 유래가 이 세례, 세례와 관련이 있을 것이라고 추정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이런 식입니다. 세례를 주는 사람이 세례를 받는 사람에게 이렇게 물어보, 물어봅니다. 당신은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면은 세례 받는 사람이 네, 믿습니다. 세례 문답의 형식으로 사용된 겁니다. 또 당신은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물어보면 세례 받는 사람이 네, 믿습니다. 이렇게 대답합니다. 당신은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그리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그리고 하늘에 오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본다면 네, 믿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성령과 거룩한 교회의 몸과 부활을 믿습니까? 물어보면 네, 믿습니다. 이렇게 사도신경은 처음에는 세례 문답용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세례 문답용으로 사용한 것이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세례를 받으셨습니까? 혹시 세례를 받았을 때 여러분 어떤 신앙을 고백하셨는지 기억이 나십니까? 여기서 잠깐 이 교회사의 초기에 일어났던 그 세례의 어, 그 형식을 한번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사 초기에는 새 신자가 되려면 몇 년간 교리를 학습하신지 여러분 아십니까? 삼 년간이나 세례 받기 위해서 교리 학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삼 년 교육을 마친 다음에 그 사람의 삶의 증거를 확인을 합니다. 그리고 살피고 나서 어느 정도 확인이 되면은 부활절 전날 저녁에야 비로소 세례를 받게 했습니다. 그리고 자정이 넘어서 부활절 성만찬에 바로 참여하게 했습니다. 그 당시 이 세례의 과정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세례는요, 이게 초대교회의 그 세례소의 모습입니다. 이 세례소는 세례를 받는 장소인데 교회 바로 옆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례를 받는 자는 이 세례소 서쪽에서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이제 백팔십 도 돌려서 지금까지 자신을 지배했던 사탄에 대해서 저주를 합니다. 그리고 방금 우리가 살펴본 내용을 가지고 자기를 가리켰던 장로님과 간단한 믿음의 고백을 확인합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까? 성자 하나님을 믿습니까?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까? 그 대답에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일단은 이 세례의 자격을 드디어 얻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세례를 받는 자는 그 앞에서 겉옷을 벗습니다. 그리고 속옷까지 벗습니다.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죠. 그러면은 이 옆에 있던 집사님들이, 남자 집사님들은 남자를 도와주고 여자 집사님들은 여자를 도와줘서 수치를 가려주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옛신앙의 모습을 벗어버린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세례소 계단을 내려가고 내려가서 드디어 물에 잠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집례자가 와서 다 또 다시 한번 물어봅니다. 성부 하나님을 믿습니까? 물으면 세례가, 세례받는 사람이 물속에서 네, 믿습니다 하면서 어떻게 합니까? 물에 담갔다가 꺼내는 형식을 띠합니다. 마찬가지로 성자 하나님을 믿습니까? 성령 하나님을 믿습니까? 이렇게 물으면 반복하면서 물에 담갔다가 꺼내는 것을 총 세 번을 반복합니다. 이 행위는 예수님과 함께 죽음을, 또 예수님과 함께 부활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고 세례조를 나와서 이 세례조 위를 나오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또한 한 집사님이 하얀 옷을 그분에게 입혀줍니다. 그 입혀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당신은 앞으로 천국 시민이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예표를 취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옆에 있는 한 집사님이 소금을 줍니다. 소금을 줘서 그 사람이 먹게끔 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 상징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 소금을 먹으면서 더 이상 썩어지지 않고 세상에 어떤 사명을 다하라는 의미로 소금을 주고 먹습니다. 이처럼 세례가 우리가 받는 요즘의 세례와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이처럼 세례의 관문은 높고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례의 과정을 마치고 성찬에 참여한 사람, 그 사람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한없이 영광스럽고 고귀한 그 만찬에 참여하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세례는요, 기독교 신앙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지표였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배 때 고백하는 사도신경을 우리가 고백할 때 우리는 세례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내가 처음 받았던 그 세례가 예배 때 다시 반복되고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세례 때 받은 신앙 고백이 매주일 다시 나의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것이 바로 이 사도신경이라는 것입니다. 마치 우리가 성만찬을 통하여서 떡을 떼고 포도주를 나눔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장사되었고 죽으셨고 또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다는 것이 바로 나의 죽음이고 또 나의 부활임을 다시 한번 이 신앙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입술로 고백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사는 그 부활의 영광을 우리는 이 신앙의 고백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당장 내일 모레 우리가 이제 또 예배 때 신앙 고백을 할 텐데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아, 내가 세례 때 나누었던 고백이 이 사도신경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루어지는구나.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다시 한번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다시 사는 그 부활의 영광이 우리의 입술의 고백을 통하여 다시 한번 경험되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사도신경을 잘 모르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경 말씀은 우리가 비교적 열심히 공부하지만 교리를 잘 알지 못하거나 이 교리에 전반적으로 무관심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 교리는 성경과 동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교리란 무엇인가? 성경 육십육 권의 가르침의 핵심을 요약해서 담은 것이 바로 교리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특히 신약에 이 교리의 내용이 많이 나옵니다. 다만 이 개역 한글이나 개역 개정에서 이 교리를 교훈으로 번역하고 있을 따름입니다. 그래서 교리는 성경과 다른 것이 아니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은혜와 사역을 각각 성부, 성자, 성령의 관점으로 정리한 것이 바로 교리입니다. 그래서 교리를 공부하게 되면은 우리는 성경 육십육 권의 말씀의 핵심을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리를 통하여 우리가 세례자 지원하는 사람들을 가리킬 수도 있고요. 우리의 신앙 고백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게 되며 또 이단 분별과 이단의 방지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이 바로 교리입니다. 그래서 교회와 교파마다 믿는 내용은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을 초월해서 공통적으로 믿을 수 있는 이 보편적 신앙 내용이 이 기독교 역사 가운데 있습니다. 믿음의 이 공통 분모가 있다면 그것이 바로 사도신경입니다. 이 보편적인 기독교 신조 세 가지가 있는데요. 그것은 첫 번째가 바로 방금 얘기한 사도신경입니다. 두 번째 보편적 신조는 무엇이냐면 니케아 신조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보편적 기독교의 신조 세 가지 중에 마지막은 바로 칼케톤 신조입니다. 그러니까 사도신경은 이 세기부터 시작해서 팔 세기 정도에 확, 최종 확정되었고요. 니케아 신조는 삼백이십오 년에 니케아 공회를 통해서 만들어졌고, 삼백팔십일 년 콘스탄티노플 공회에서 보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셋째는 이 칼케톤 신조는 사백오십일 년 칼케톤 공회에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보편적 신조 세 가지는 우리가 좀 알아야 되고요. 기독교인이라면 누구나 믿어야 할 신앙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할 내용이 있다면 바로 사도신경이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기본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이 믿음의 내용을 요약한 것을 왜 사도신경이라 부르게 되었을까요? 사도신경은 말 그대로 바로 사도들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어떻게 합니까? The Apostles' Creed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creed는 이 라틴어로 credo에서 나왔습니다. 즉 내가 믿는다라는 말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알려진 이 사도신경의 이름 가운데 가장 오래된 것은 헬라어가 아니라 라틴어로 남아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Symbolum Apostolorum, 이게 바로 사도신경의 가장 오래된 라틴어의 이름입니다. 여기서 이 symbolum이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이거는 어, 어, 표지, 비밀 표시, 암호 같은 이런, 이런 뜻입니다. 영어의 심볼이 바로 이 symbolum 라틴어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해 이 Symbolum Apostolorum은 사도들의 신앙의 표지이며 사도들이 자신이 가진 신앙을 드러내는 외적인 표지, 일종의 어떤 비밀 표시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비밀 결사단에 입단할 때 우리는 자기들만 아는 기호나 표지를 쓰지 않습니까? 바로 사도신경이 그런 의미로 사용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사도신경은 과연 사도들이 만든 것인가? 이러한 의문이 있습니다. 대부분 학자들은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도신경은 사도들의 고백을 담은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추측한 내용은 아주 흥미롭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에 십 일이 지난 후 사도들이 유대인을 피해서 다락방에 모인 것입니다. 그때 성령이 강림해서 성령 충만함을 받고 이들에게 어떤 지식과 또 언어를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 사도들이 한마디씩 자신의 신앙을 고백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어떻게 고백했습니까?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내가 믿습니다. 옆에 있던 안드레가 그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는 믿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해가지고 마지막 제자 맛디아가 영원히 사는 것을 나는 믿습니다. 고백한 것이 바로 사도 어, 신경이라고 이렇게 우리가 추측을 하는데 사실은 그것은 전설에 <laughs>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십오 세기 학자들이 이미 그것은 아니라고 여러 논문을 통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도들이 직접 작성하지 않았다고 해서 사도신경의 가치와 또 중요성이 손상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도들이 직접 만들 가능성은 없지만 사도신경이 직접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의 증거와 일치한다는 것은 틀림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역사적으로 보면 사도신경의 어떤 전체적인 그림을 처음 보여준 것이 뭐냐면 바로 에이디 삼백구십 년에 성 암브로시우스라는 이 교부의 이 편지에서 처음 사도신경 전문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학자들이 더 연구를 했습니다. 그래서 에이디 이백이십 년에 사용된 세례 문답서에서 먼저 그 내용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사 세기에 이 루피누스라는 사람이 이 세례 문답식 신앙 고백을 이제 선언식으로, 우리가 지금 하는 것처럼 선언식 세례문으로 바꾼 것이 바로 루피누스입니다. 그때가 바로 사 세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이 사도신경은 에이디 칠백오십 년경에 우리가 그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 사도신경의 변천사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먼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문답식의 이 로마 신경이 사 세기에 와서는 어떻게 됩니까? 선언식으로 바뀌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팔 세기에 와서는 사도신경의 내용이 완성되고 지금 우리가 이 사도신경의 내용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사도신경의 구조를 한번 살펴보길 원하는데요. 이 사도신경은 열두 항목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라는 것이고, 그리고 두 번째부터 일곱 가지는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 부분이고, 세 번째는 여덟 번째부터 열두 번째까지 성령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중요한 것은 이 성자 예수님에 관한 고백이 사도신경의 여섯 가지 절반을 차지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둘째, 사도신경은 성부 하나님에 대한 고백, 그리고 성자 예수님께 대한 고백, 성령 하나님께 대한 고백이 담겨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의 구조는 이렇게 삼위일체적으로 되어 있다는 걸 여러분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사도신경은 성경 전체의 내용을 창조해서 종말까지 역사적인 순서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신경을 외우게 되면, 그 믿음으로 고백하게 된다면 창조부터 그리고 구원 그리고 종말까지 우리는 이걸 역사적인 순서로 우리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조를 보시면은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다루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이 바로 구약을 요약한 것이죠.
그리고 이 항목부터 칠 항목까지는 신약 성경의 사복음서와 또 사도행전에 나타난 예수님의 신분과 사역에 대한 요약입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부터 열두 번째 항목은 신약 성경 서신서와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성령과 교회와 구원과 종말에 대한 요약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 사도신경에 나오는 신앙 고백을 통해 우리는 성경 전체를 시간적 순서로 요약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너무 어렵나요? <laughs> 어쨌든 이 사도신경을 우리가 나누면서 조금이라도 이 사도신경에 눈을 뜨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가 무엇입니까? 다시 믿음으로 서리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 교회 표어처럼 어떻게 우리가 믿음으로 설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손을 들고 구호를 크게 외치면 믿음에 서게 되는 것입니까? 믿음이란 어떤 그럴 것 같다는 정도나 의견이나 추측이 아닙니다. 확신하고 확고하게 서는 것이 바로 믿음 위에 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없이는 우리는 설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번 봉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일 너희가 믿지 아니하면 정령이 굳게 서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은 우리의 온몸을 던져 믿고 의뢰하고 맡기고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 믿음 위에 우리는 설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을 믿고 있는지 스스로 질문하고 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사도신경이 바로 그 믿음의 고백의 핵심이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믿음에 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예수 그리스도와 다시 함께 사는 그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다시 믿음 위에 서는 것입니다. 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이 삼위일체를 믿는다는 그 믿음 위에 우리가 다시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 우리를 구원하셨으며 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종말의 믿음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다시 믿음 위에 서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사도신경은 우리 신앙의 핵심을 이야기합니다. 이 사도신경의 고백 위에 다시 믿음 위에 설 수 있어야 됩니다. 앞으로 사도신경을 통하여서 우리가 말씀을 나눌 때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믿는가입니다. 이것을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그 절절한 믿음의 신앙의 고백을 신실하게 우리가 매 예배 때마다 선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고백을 통해 우리의 삶이 변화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고백한 대로 살아간다면 이 세상은 하나님의 나라로 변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의 고백이 계속해서 나와 또 우리 자녀들, 또 교회, 교회의 울타리를 넘어 세상의 열방에까지 이 모대, 이 믿음의 고백이 흘려나가길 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구원받은 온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사도신경의 그 믿음의 고백을, 찬양을 함께 부르는 그날을 기대하면서 이 땅에서 믿음의 여정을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